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코로나19가 조금 안정세로 접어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거리 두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1917년도인가요? 스페인 독감 때 한 5천만 명이 사망을 하게 되었었는데, 그때도 1차 감염보다는 2차 감염 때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19가 1차 감염 시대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향후에 이제 전문가들 이야기로는 2차 감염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조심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튼 온라인으로 또 이렇게 비대면으로 강의를 듣고 또 공부하는 여러분들 많이 힘들고 어렵겠지만 조금만 더 참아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clears throat> 일곱째 주 차로 우리 교수계획표에 나와 있는 대로 진화심리학, 호모 심비우스, 공생하는 인간을 호모 심비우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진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 전에 이제 제가 이제 면대면 수업을 해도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제 뭐 철학이나 인간 이해 자체가 시대 상황하고 분리될 수가 없기 때문에 아마 면대면 강의 때도 좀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오늘은 진화심리학으로 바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사회가 이제 어떻게 진화될 것인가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코로나19를 통해서 우리 사회가 어떻게 진화할 것인가, 뭐 반대로 얘기하면 어떻게 퇴보할 것인가, 뭐 그런 이야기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먼저 본격적으로 진화심리학에 들어가기 전에 세 가지 신화의 붕괴와 8가지 포스트, 탈, 벗어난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 사회가 어떻게 진화가 될 것인지, 아니면 우리 사회가 어떻게 붕괴될 것인지, 코로나19 이후의 미래를 함께 조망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간과 환경을 조금 더 이제 심도 있게 분석하는 것, 그리고 이제 철학과 윤리적인 사고를 가지고 한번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쓴 글인데, 제가 쓴 글을 중심으로 요 네 가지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현실주의 국제정치학의 대가인 하버드 대학의 스테판 월트라는 교수가 있습니다. 이 월트 교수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세계적인 대유행을 팬데믹이라고 하죠. 코로나 팬데믹은 개별 국가 단위의 권력을 강화하고 민족주의의 재발흥으로 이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개별 국가 그 다음에 민족, 국가 혹은 민족주의 이런 것으로 지금 세상이 변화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전 세계의 모든 유형의 정부와 체제들이 곧 공산주의든 자본주의든 사회민주주의든 혹은 자유민주주의든 이 코로나19의 위기를 극복하고 통제하기 위해서 비상조치를 채택할 것이지요. 락다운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뭐 일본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죠. 우리나라만 봉쇄 조치를 하지 않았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상조치를 채택할 것이며 이 위기가 종식된 이후에도 새롭게 얻은 이 권력의 통제의 힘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이게 스테판 월트 교수의 이야기입니다. 월트 교수의 이야기를 조금 더 인용해 볼게요. 위험에 처한 시민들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자국 정부에 대한 의존도를 높이기 때문에 현재의 초세계화 시대가 무너질 것이다. 세계화 시대가 무너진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개별 국가 중심주의, 민족주의 중심, 민족 국가 중심주의로 재편됩니다. 이제 옛날에 우리가 이제 작년에만 해도 난민 문제가 아주 심각했었는데 난민이나 이제 이주하는 사람들, 이런 세계화 자체가 무너진다는 그런 이야기겠죠. 간단히 말해 코로나19는 덜 개방되고 덜 번영하며 덜 자유로운 세상을 만들 것이다. 이게 앞으로 어떻게 변하느냐, 스테반 월트 교수의 전망입니다. 사실 이제 세계 각국이 코로나19로 시작된 예외 상황이죠. 특별한 상황이야. 이 특별 상황입니다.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예외 상황이 벌어진 거지요. 이러한 상황을 뭐로 바꾸고 있죠? <clears throat> 통제 상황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통제 상황으로 바꾸고 있는 거죠. 조르조 아감벤이라는 철학자가 있어요. 이 법학자이기도 한데 이 조르조 아감벤, 그 호모 사케르라는 책으로 유명합니다. 벌거벗은 생명. 이 조르조 아감벤, 이름을 쓰는 게 낫겠죠? <clears throat> 이탈리아 사람인데 이 조르조 아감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예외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예외 상황이란 무엇인가? 예외 상황이라는 것은 현존하는 법적 질서가 보류되고 이를 대체할 다른 법적 질서가 정립되지 않음으로써 생겨나는 일종의 법적 공백 상태를 말합니다.
쉽게 이제 얘기를 들면은 국가가 이제 뭐 통치자가 사망을 했을 경우, 그러면 그 다음 통치자가 나올 때까지 그 상황을 예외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현존하는 법적 질서가 보류가 되고 뭐 붕괴되고까지 해도 되겠죠. 이를 대체할 다른 법적 질서가 정립되지 않음으로써 생겨나는 법적 공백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제 4.15 총선이 끝나서 이 뭡니까? 미래통합당이 이제 조금 이제 많이 이제 힘들어졌죠. 그래서 지금 지도부를 뽑느냐, 비상대책회의로 위원회로 가느냐, 이런 막 논쟁이 있는데, 그런 상태는 어떻게 보면은 작은 예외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그게 이제 대표가 이제 사퇴했기 때문에 그게 국가 단위로 가거나 세계 단위로 가게 되면은 더 큰 예외 상황이 되겠죠. 근데 이런 예외 상황은 우리가 감염병을 통해서도 예외 상황을 맞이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시스템이 마비되기 때문에 이런 예외 상황을 그대로 두면 안 되고 바로 통제 상황으로 가야 되죠. 우리 대한민국은 감염병 초창기부터 감염자의 동선을 파악하고 접촉자를 파악하고 자가격리 들어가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뭘 했습니까? 진단 시트를 개발해 가지고 감염병 조사도 하고 그리고 병원에 입원시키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통제가 잘 되었었죠. 근데 대부분 유럽 나라들은 초창기에 대비를 못했어요. 특히 이제 일본 같은 경우가 대비를 못해가지고 지금 일본은 감염자 숫자나 사망자 숫자가 우리나라보다 지금 더 많아졌잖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도쿄 올림픽도 연기되기도 했고, 그러니까 통제를 제대로 하느냐 하지 못했느냐 그 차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통제가 여러분 지금 국가가 통제를 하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의료 문제이기 때문에 통제에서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만, 그게 아니고 경제든 정치든 무엇이든지 문화든 영화나 뭐 스포츠든 모든 것들을 통제하게 되면 그게 국가주의가 되고 그게 사람의 자유를, 인간의 자유를 말살하는 그런 통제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된다, 이런 이야기지요. 자, 그래서 전 세계 모든 유형의 정부가 코로나19로 시작된 유해 상황을 하나하나 통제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전체주의 감시체제로, 중국은 통제를 하는데 전체주의 감시체제로 갔다는 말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어때요? 민주적으로 개방성, 그 다음에 투명성, 뭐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전염병을 통제를 했죠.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자가격리자들이 무단 이탈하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이제 전자팔찌를 도입하자, 뭐 대만에서 그랬나요? 싱가포르에서 그랬나 모르겠는데 그런 전자팔찌를 이제 도입하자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만약에 이제 전자팔찌가 도입이 된다면 민주적인 개방성과 투명성에서 어디로 바뀌게 돼요? 전체주의로 가는 길에 놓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자발적인 의지, 자율성을 중요시해야 되겠죠. 개방성과 투명성과 자율성, 이 세 가지에서 국가의 통제가 더 극심해지면 전체주의로 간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이 통제는 앞으로 어떻게 변할까? 부정적으로 보면 아까 말한 것처럼 개별 국가 우선주의, 민족 국가 우선주의, 민족주의 혹은 자국 우선주의로 바뀌고 이민자를 혐오하거나 외국인 혐오로 확산이 되겠죠. 동시에 기후변화 등에 대한 전 지구적 문제 해결을 하는 데서는 국가 공조가 또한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유발 하라리도 여러분 뭐 호모 사피엔스라든지 호모 데우스라는 책을 썼던 유발 하라리도 이제 잘 이야기를 합니다. 코로나 위기를 맞아서 인류는 특별히 중요한 선택의 갈림길에 섰다. 전체주의 감시 체제로 갈 것인지 혹은 민족주의의 고립 상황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시민사회의 역량 강화와 글로벌 연대의 길로 갈 것인지 선택해야 될 것이다. 이게 유발 하라리 이야기예요. 자, 두 가지입니다. 위에 거 전체주의냐 민족주의냐 혹은 시민사회냐 글로벌 연대의 길로 갈 것이냐. 전체주의하고 시민사회 반대되겠죠. 민족주의하고 글로벌 연대하고 반대되겠죠. 그러니까 우리 앞에 이런 길이 놓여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최근에 이제 철학자들 중에 프랑스의 유명한 철학자가 있습니다. 알랭 바디우라는 철학자인데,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굉장히 좋아하는 철학자고, 이분은 이제 수학을 가지고 철학을 다시 이렇게 정립을 해요. 특별히 이제 집합론 가지고 철학을 다시 만들어서 포스트 모던 철학에 대해서 비판하며 다시금 어떤 우리가 연대성을 회복해야 되지 않느냐, 뭐 그런 이야기라는 알랭 바디우라는 철학자가 있어요. 근데 이 철학자는 자본주의에 대한 비판을 아주 잘 하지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뭐라고 얘기하냐면 코로나19 이후에는 자본주의가 더 극화될 것이다. 더 악화될 것이다. 왜? 사람들을 통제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코로나19 이후에 세계는 자본주의가 더 강화되어서 그 강화된 자본주의 아래 우리 시민들은, 백성들은, 국민들은 통제 상황에 놓여져서 자본의 억압에 짓눌릴 것이다. 이게 이제 알랭 바디우의 생각이에요.
반대로 우리나라에도 이제 강의 왔던 경희대에 왔었습니까? 슬로보의 지젝이라고 슬로베니아 철학자지요. 너무나 유명한 철학자입니다. 이 시대에 가장 뭐 유명한, 가장 이렇게 뭡니까? 그 진보적인 철학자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고, 가장 불온한 철학자 지젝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제가 여기 지젝 책이 하나 있구나. 여기 지젝의 비평적 서론이라는 책이네요. 지젝 책. 자, 아무튼 이 지젝에 관해서, 지젝은 뭐를 이야기하냐면은, 지금 코로나19를 통해서 세계가 새롭게 재편될 계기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가령 예를 들면, 제가 저번에 이제 정의의 이야기할 때, 이 분배 문제를 이야기한 적이 있잖아. 그죠? 지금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사회인데 마스크를 주민등록 끝자리 번호를 통해서 배급제 분배를 했잖아. 배급제 분배를 했잖아요. 이 배급제는 사회주의 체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코로나19를 통해 가지고 사회주의 체제였던 배급제가 시행이 됐어요. 민주주의 국가에서. 또 하나, 코로나19를 통해 가지고 우리 재난기본소득 여러분 받으셨는지 모르겠네. 지금 그 김종인 그 총괄선대위원장 공약이 뭐였냐면은 대학생들하고 대학원생들에게 재난기본장학금을 주자, 한 100만 원 주자, 전 대학생들에게, 대학원생들에게 그런 이제 공약도 내세웠는데, 근데 이런 재난기본소득이나 혹은 기본소득 같은 경우는 평등 정책이에요. 그래서 자유를 추구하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는 이런 기본소득이나 재난기본소득 개념들이 잘 이렇게 와닿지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어때요? 정부에서 이제 전 국민을 주자, 뭐 어떻게 하자 지금 이제 논의 중인데, 이런 정책들 자체가 뭐냐면은 바로 사회주의 어떤 그런 국가주의 이런 정치 체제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코로나19 위기를 맞아서 새롭게 세상이 재편된다. 그래서 우리는 자본주의를 극복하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게 지젝의 이야기입니다. 바디우는 비판을 하고 지젝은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유발 하라리가 두 가지 길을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길에서 전체주의나 민족주의로 가는 것은 바디우의 우려고, 혹은 더 강화된 자본주의로 가는 것이 알랭 바디우의 우려고, 지젝은 글로벌 연대나 시민사회나 혹은 자본주의 체제를 변화시킴으로 말미암아 복지국가를 만들 수 있는 계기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치를 제대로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선거를 제대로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깨어있는 시민들의 힘이 필요하다는 것이 바로 지젝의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고, 또 이제 긍정적으로 보면은 코로나19를 통해서 잠시 쉼과 물리적인 거리두기 대신 사회적 관심 갖기를 동시에 해야 될 것이고, 또 지금 여러분들 대학생들이기 때문에 이 시간 자신의 내면을 이제 돌아보는 그런 시간도 찾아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야흐로 코로나19를 통해서 새로운 위기가 닥쳤습니다. 이러한 위기에 직면하여 지구촌 모든 인류가 전체주의와 이기주의가 아닌 호모 심비우스, 공감하는 그러한 인류, 그러한 공감과 연대의 세상을 만드는 시험대에 몰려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험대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것이 바로 지금 우리의 고민입니다. 예 상황을 통제를 하되 전체주의와 민족주의로 통제를 할 것이냐, 시민사회 역량을 강화해서 글로벌 연대로 가서 호모 심비우스로 만들 것인가. 이게 이제 오늘날 우리의 문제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 시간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